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양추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메뉴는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를 이용한 스테이크를 만들 건데요. 메뉴명은 바로 오늘 밤 나 혼자 두지마 스테이크입니다. 이 아스파라거스는 숙취 해소에도 진짜 좋아서 술 진탕 마신 날 먹기에 정말 좋은 채소여서 오늘 메뉴명을 오늘 밤 나 혼자 두지마 라고 정했어요. 말이 되나요? <laughs> 그러면 아스파라거스 손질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스파라거스를 보면 옆에 이렇게 뾰족뾰족 나온 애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제거를 해주면 되고요. 칼로 살짝 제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손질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 필러를 사용해서 껍질을 벗겨주는 사람도 있고 취향에 맞게 하면 되는데 저는 옆에 부분만 제거해주고 아래 딱딱한 부분만 제거를 할 거예요. 사실 아스파라거스 봄에 제일 맛있어요. 요즘은 개인 농장이 너무 발달돼 있어서 SNS에 아스파라거스만 검색하셔도 좋은 농장을 바로 알 수 있고, 자, 이렇게 겉에 뾰족뾰족 나온 애를 제거를 했고요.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만지다 보면 아래가 엄청 단단하고 위는 부드럽단 말이에요. 일률적으로 잘랐을 때 어떤 거는 딱딱한 부분이 잘려나가지만 어떤 거는 부드러운 부분까지 잘릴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잘려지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안 잘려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툭 하고 잘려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얘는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아, 되네? <laughs> 아니, 이렇게 원래 안 되는데. 아스파라거스를 이렇게 다듬었어요. 소스를 오렌지를 할 건데 세그먼트라고 해서 오렌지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과에서 굉장히 많이 보는데 생크림 케이크 위에 오렌지 이렇게 잘라서 올라가잖아요. 그럴 때 많이 사용하는 자르는 방법인데 이 위에 꼭지 부분과 아랫 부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원형을 그리듯이 잘라 내려갈 거예요. 얇게 해가지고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껍질 벗긴 다음에 칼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잘라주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막 즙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얘를 아스파라거스 스테이크의 소스로 사용할 거고요. 사실 이 가니쉬 없이 집에 오렌지 주스 있으면 오렌지 주스 부어서 소스로 활용해도 돼요. 그리고 이제 아스파라거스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달군 팬에 오일을 두르고 부어주세요. 이때 소금, 후추로 간을 해줍니다.
아스파라거스를 노릇하게 굽고 접시에다가 담아줄게요. 자, 그리고 이 아스파라거스 구운 후라이팬 그대로 활용할 건데요. 소스 만들 거예요. 여기에 버터 한 스푼 넣고, 저 지금 불 껐는데 이 잔열로 녹이는 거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아까 세그먼트한 오렌지 있죠? 이거를 여기다 부어주고, 세그먼트한 오렌지. 근데 지금 여러분 아직도 제가 불을 안 켰어요. 잔열로 지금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소스가 됩니다. 보이세요? 잔열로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해서 소스가 완성됐어요. 이제 계란 후라이를 할 거예요. 담을게요. 그리고 아까 우리 만들어둔 오렌지. 빠바빠빠빠 빠바빠빠빠. 이 메뉴가 바로 오늘 밤 나 혼자 두지 마 메뉴입니다. 그러면 제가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혼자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이렇게 와인 한잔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알았죠? 오늘은 이렇게 아스파라거스를 이용해서 메뉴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만들고 싶은 메뉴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